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3일 일본판 한겨레 신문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일본 경제학자, 엔화 약세는 마약, 저금리 정책 접어야 입니다. 단숨에 경제면 댓글 랭킹에 올랐군요. 한겨레 신문이 노구치 유키오 교수의 인터뷰를 인용 보도한 건데요. 일본의 경제정책을 마약에 빗대며 신랄하게 비판하자 누리꾼들의 반응이 뜨겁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일본 경제학자인 히토쓰바시대 노구치 유키오 명예교수가 엔화 약세를 마약에 비유하며 저금리 정책을 유지하고 있는 일본 정부에 쓴소리를 했다. 노구치 교수는 2일 아사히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일본 경제에 정말 필요했던 것은 수술을 통해 고도의 산업 구조로 바꾸는 것이었으나 기업이 무너지는 등의 문제를 피하기만 하고 엔화 약세라는 마약 주사를 계속 맞았다고 말했다. 그는 또 엔화 약세가 일본에 좋다고 20, 30년에 걸쳐 믿어온 결과 일본의 성장력은 약해지고 말았다며 비판했다. 노구치 교수는 엔화 약세가 가계와 기업의 악영향이 크다고 지적했다. 일본 수입 물가가 급등하고 있는 요인의 절반가량이 엔화 약세 영향이다 라며 가계 면에서는 물가가 오르고 임금은 오르지 않아 생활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했다. 또한 엔화 약세로 수출 엔화의 매출액이나 이익을 늘리는 효과를 본 기업들도 원가 급등을 판매 가격에 충분히 전가하지 못하고 있다며 엔화 약세는 기업들에게도 바람직하다고 할 수 없게 됐다고 전했다. 일본 정부가 최근 엔화 약세를 막기 위해 달러를 팔고 엔화를 사는 등의 환율 개입을 한 것과 관련해서는 효과가 지속되지 않는다고 비판하고 정부가 환율 개입한 것은 엔화 약세를 막기 위한 것이지만 일본은행은 반대 정책을 펴 효과를 막고 있다고 밝혔다. 일본 정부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노구치 교수는 일본은행은 금융 완화를 그만두어야 한다고 단언했다. 그는 엔화 약세가 지속되는 것은 미국이 급격히 금리를 인상하는 한편 일본은행이 금융 완화로 금리를 낮게 동결하면서 미일의 금리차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이라며 엔화 약세를 막기 위해서는 일본 금리를 올리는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다.
솔직히 금융 완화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경제 성장을 못해온 것은 문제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만 금융 완화보다 더 문제라고 느끼는 것은 정부나 수출기업의 해외 투자로 인한 이익 증가분이 있다는 점을 모른 채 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지금의 증익분을 내부 유보와 경제 성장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가라는 게 문제 또는 과제인 것 같아요. 축적만 하는 경영체질로부터 투자를 향해서 정부나 기업이 움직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달러 강세로 인해 해외 투자 배당금으로 경상수지가 유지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배당금이라는 유한한 것으로는 경제성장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설비 투자나 신분야 연구 등에 주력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산업구조가 엔고에 순응한 형태가 된 것도 원인이라고 느낍니다. 지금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구조를 바꿔나가면 좋겠지만 앞날이 분명치 않아서 아직 방향을 잡지 못한 기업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가격 인상, 나쁜 엔화 약세라고 떠드는 분석가들도 많아 이에 동조해 언론이 떠들썩합니다. 실제로 물가 상승률은 세계적으로도 낮고 개인 소득이 늘지 않았으며 기업 수익이 다소 올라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금리 인상은 경제를 단숨에 얼어붙게 할 것 같군요. 게다가 이걸 왜 한국 매체에서 보도하는지 재밌습니다. 짐작이 갑니다. 일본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고요? 아마 노구치 교수님의 말은 틀린 것 같아요. 아니, 10년 먼저 이런 답이 나왔으면 좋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접근이 비과학적이고 근거가 부족한 경험칙 결과론이라는 인상입니다. 이미 현재로는 논외죠. 각국의 경제에 대한 조사, 연구 논문, AI를 이용한 다양한 검토, 이를 통해 거의 정확한 결론이 나올 것입니다. 그걸 하지 않는 것은 태만입니다. 위정자라면 당연히 생각해야 하고 그 책임의 무게를 이해해야 합니다. 일본의 미래가 밝기를 바랍니다. 저도 시간을 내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을 하는 대기업에서 손익 분석 업무를 하는 사람으로서 코멘트하고 싶다. 일본 수입 물가가 급등하고 있는 요인의 절반가량이 엔화 약세의 영향이다. 나머지는 원료나 에너지 그 자체의 가격 상승이다. 그래서 달러화가 강세인 미국에서도 물가 상승이 심하기 때문에 엔화 약세가 멈추더라도 물가 상승은 모두 해결이 되지 않는다. 엔화 약세로 수출의 매출이나 이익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던 기업도 원가의 급등을 판매 가격에 충분히 전가하지 못하고 있다. 말씀하신 대로다. 그만큼의 손실을 엔화 약세에 따른 수출 이익 증가로 메우고 있는 상태다. 즉 엔고가 되면 그것을 할 수 없게 되어 손실은 불필요하게 부풀어 오른다.
제조업은 매입보다 매출이 더 크기 때문에 영향이 크다. 싼 값에 해외에서 경쟁품이 들어오면 국내에서도 팔리지 않는다. 엔화 약세는 기업에게도 바람직하다고 말할 수 없게 됐다. 옳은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데 결론이 정반대인 게 재미있네. 환율을 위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과잉 완화의 미지근한 물로 양식되어 온 좀비들을 긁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쓸데없이 점유하고 있는 시장과 인력을 개방함으로써 경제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사회에 불필요한 혼란을 초래하지 않도록 중앙은행의 정책 변경 태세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속도가 느리고 실제로는 얼마 안 되는 정도겠지만 그거라도 하면 엔화 약세 억제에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경제 성장을 하지 않는 것, 그게 좋아질 리 없다. 그리고 국민은 저출산 고령화를 개선시키는 일에서 도망쳐 버렸다. 아무리 어려워도 저출산 고령화를 막고 5년 안에 변화할 수 있는 이노베이션이 일어나도록 힘써야 했다. IT 후진국이라고 불린 지 오래된 일본, 상황을 개선하지 않는 국민, 정치인, 그리고 행정, 덧붙여 회의만 하고 전혀 결정하지 못하는 습성, 미루기 체질. 일본의 위상 저하는 갈수록 심해질 것이다. 리더십 있는 사람과 조직이 지극히 신속하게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않으면 일본은 정말로 망가진다. 또 세계 제1의 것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 4차 산업을 잃은 일본이 처한 경제적 실추는 한눈에 드러날 것이다. 요즘의 고물가 상황 때문에 잊고 있지만 디플레이션을 멈추기 위해 금융 완화를 계속하고 있었던 올 한 해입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디플레이션에 코로나가 겹치면서 허리띠 졸라매기 같은 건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을 겁니다. 엔화 약세에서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수출 산업이 쇠퇴해 모든 것을 해외에서 들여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안이한 금융정책보다는 엔화 약세를 이용해 수출 산업을 늘릴 궁리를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일본 경제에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이만큼 엔화가 세계와의 거리를 벌리고 있는 이상 금융 완화의 원인이 있다고 보는 게 당연합니다. 한국조차 임금 상승률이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걸 구경하고 있는 일본은 어떻게 해보려 손을 벌리고 있을 뿐입니다. 기시다 총리가 소득 배증 계획이라고 해서 개인 투자를 재촉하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개인 자산이 해외 투자 신탁 등에 흘러가 국민이 엔을 파는 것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에 기대하고 있을 뿐이지요. 국민의 감에 의존할 뿐 정부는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닙니까? 법인세를 계속 경감해줘도 내부 유보로 돌아갈 뿐이라면 일본인의 임금 상승 계기는 앞으로도 제로가 아닐까요? 돌쇠 한마디.
오래전부터 경종을 울리던 노구치 유키오 교수인데요. 말할 땐 안 듣다가 왜 이제 이런 얘기 하냐는 꼴이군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